야, 다시 돌아왔네요. 네, 4번 쪽 가창 대결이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께서 지금 무대 매너와 그리고 준비성까지 점수를 조금 줄 것 같은데 또 장르 대결이었죠. 앞에는 또 진지한 또 발라드의 선곡이었다면 또 8번 개가수분께서는 또 복장과 함께 땡벌이란 트로트를 네, 준비를 해주셨는데 아, 과연 여러분들은 어디에 투표? 저도 조금 어려운데 저도 같이 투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표하시는 방법 이제 아시죠? 자, 위에 보이는 투표 창을 열어서 거기서 투표를 눌러주시고 꼭 투표하기를 클릭을 해주셔야 합니다. 투표창 열어주세요. 자, 7번 개가수분과 8번 개가수분. 네, 과연 어떤 분이, 야, 이거, 야, 진짜 이게 제일 박빙이다. 지금까지 네 번째 조까지 왔는데 네 번째 조가 가장 박빙이에요. 와, 진짜 엎치락뒤치락이 됩니다. 실제로. 저는 이런 걸 예상했는데 앞에는 너무 <laughs> 압도적으로 8대2, 7대3이 계속 나와가지고, 와, 51대 49까지 갔어요. 와, 아, 저도 저 얘기해야 돼요? 민주주의 사회에서 이런 거 밝히면 안 돼요. 다 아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저는 뒤보단 앞이 좋습니다. <laughs> 안 돼! 안 돼! 얘기하자마자 뒤집어졌는데? 50대 50, 50대 50. 50대 50. 이거는 카운트다운 정확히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50대 50이기 때문에. 자, 50대 50. 자, 투표 한 번 더. 여러분들 지금 투표창을 위에 보시면, 대화창에 보시면 위쪽에 지금 투표창에서 그걸 클릭해서 7번일지 8번일지 네, 꾹 누른 다음에 투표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시죠? 네. 와, 다시 50대 50. 빨리 카운트 해줘요, 이제. 아우, 가장 박빙입니다. 10, 9, 8, 7, 6, 5, 4, 3, 2, 1. 투표를 정리합니다. 와, 이게 말이 되냐? 와! 와! 5대5가 나왔어요. 50대 50. 잠깐만, 제작진 이거 어떻게 할 건지 빨리 정리해요, 이제. 와, 이게 뭐야? 와, 카운트를 셌는데 동점이 나왔거든요? 두 분 다 올라가는 걸로? 네. 아, <laughs> 여러분들. 야, 이게 뭐라고 이렇게 박진감이 넘치냐? <laughs> 이게 뭐라고? 야, 박진감이 넘치. 두 분 다 올라갑니다. 아, 이야.
야, 다행이다. 괜히 내가 진행 잘하는 것 같잖아. 괜히 이지랄. <laughs> 네, 아이고, 이런 장면이 하나 정도 나와야 되는데 나왔습니다. 네. 자, 진행을 잘하고 있는 네, 명 MC 곽범입니다. 벌써 어느덧 자, 마지막 조가 네, 지금 준비가 돼 있는데 9번 개가수분과 10번 개가수분. 저 뭐 개인적으로 아직 누가 나올지는 모릅니다. 알지만 모릅니다. 네. 자, 그러면 이 분위기여서 뜨거운 분위기, 아주 후끈후끈한 이 분위기. 대체 스튜디오가 에어컨 시설 잘못돼서 후끈후끈한 건지 아니면 이 분위기가 후끈후끈한 건지 모르겠지만 바로 이어서 9번 개가수분의 노래를 여러분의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박수 주세요.